아침 공복 독극물 음식 5가지. 1. 산성 폭탄 감귤류 과일 오렌지, 자몽, 귤. 비타민C는 좋지만 이들의 주성분인 구연산, 주석산 같은 강한 산성 성분이 문제입니다. 빈속에 들어가면 남아있는 위산과 결합해 위 점막을 긁고 위산 분비를 폭발적으로 촉진합니다. 결과는 극심한 속 쓰림, 위염, 역류성 식도염입니다. 즙이나 주스 형태로 마시면 더 빠르게 흡수되어 더 위험합니다. 식사 후에 드십시오. 2. 혈관 무리 바나나 단독 섭취. 바나나는 마그네슘이 풍부해 좋지만 공복에 단독으로 다량 섭취할 경우 문제가 됩니다. 혈액 내 마그네슘 농도를 급격히 올려 기존의 칼륨과 무기질 균형을 일시적으로 깨뜨려 심혈관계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심장이나 콩팥 질환이 있는 분은 주의해야 합니다. 또한 당도가 높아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기도 합니다. 요거트나 견과류와 함께 드십시오. 3. 위 결석 유발 토마토, 특히 생으로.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훌륭하지만 공복에는 피해야 합니다. 토마토의 탄닌산과 펙틴 성분이 강한 위산과 만나면 용해되지 않고 덩어리 응고물을 형성하기 쉽습니다. 이는 소화불량은 물론 심하면 위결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익혀서 드시거나 다른 음식과 함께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. 4. 위벽 자극 and 혈당 급등 고구마, 특히 구운 고구마. 다이어트 식품의 대명사 고구마도 공복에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고구마의 아교질과 탄닌 성분이 위벽을 자극하고 위산 분비를 촉진해 속 쓰림을 유발합니다. 또한 구운 고구마는 쌀밥보다 혈당 지수 GI가 훨씬 높아 빈속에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치솟습니다. 식사 대용이 아닌 간식으로, 그리고 삶아서 소량만 드십시오. 5. 위장 직격탄 모닝커피와 차가운 물 위산 과다 유발. 많은 직장인의 루틴인 공복 모닝커피는 최악입니다. 카페인은 위산 분비를 강력히 촉진해 위 점막을 손상시키고 장기적으로 위염이나 위궤양을 악화시킵니다. 또한 차가운 물 역시 위 점막을 수축시키고 소화 기능을 일시적으로 저하시킵니다. 커피는 식후 30분 이후에, 물은 미지근한 물로 천천히 드십시오.